네, 반갑습니다. 널널한 교수의 기초 파이썬 클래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네 번째 순서로 인스턴스 연산과 특수 메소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턴스와 관련된 연산자에는요, is 연산자가 있어요. is 연산자는 어떤 연산자냐면은 두 인스턴스가 같은 인스턴스인지를 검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equal 연산자, 그죠? 이 등호 두 개가 있는 이 연산자는요, 두 인스턴스의 데이터 값이 서로 일치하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연산자입니다. 자, 인스턴스 연산자의 예제를 한번 살펴보죠. 자, 리스트를 참조하는 변수 리스트 일이 있고 얘가 일, 이, 삼이라는 원소를 가진 리스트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자, 리스트 이는요, 일, 이, 삼이라고 하는 원소를 가지는 리스트를 참조하는데 얘가 메모리에 서로 다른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리스트 일과 리스트 이는 서로 다른 인스턴스를 참조하고 있는 경우죠. 그죠? 이때 이 등호 두 개가 있는 요 연산자는요, 같은 값을 가지는지를 보는 거예요. 얘는 일, 이, 삼, 일, 이, 삼 해가 서로 다른 어, 메모리에 있는 인스턴스지만, 그죠? 같은 값이죠. 그죠? 그래서 요 오른쪽에 있는 리스트 이는요, 왼쪽에 있는 이 리스트 인스턴스와 같은 값을 가지고 있죠. 그죠? 그렇지만 서로 다른 메모리에 있는 인스턴스잖아요. 그죠? 자, 이때 인스턴스 연산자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코드를 통해 살펴볼게요. 리스트 일이 일, 이, 삼 element를 가지는 리스트를 참조하고 있고요. 리스트 이도 역시 일, 이, 삼 element를 가지는 리스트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그죠? If list one is list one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얘는 리스트 일과 리스트 이이 동일한 인스턴스를 참조하는지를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리스트 일이 일, 이, 삼, 리스트 이가 일, 이, 삼 요소를 가진 인스턴스를 참조하고 있죠. 이 경우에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리스트 일과 리스트 일은 같은 인스턴스입니다 라고 하는 요 문장이 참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은요, 리스트 일과 리스트 이가 동일한 값을 가지는지, 그죠? 똑같은 인스턴스는 아니지만 그 안에 내용을 봤더니 값이 같은지를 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얘는 참이 되겠죠. 그죠? 리스트 일, 리스트 이의 데이터 값은 동일하며 이 부분이 실행될 것이고요. If list one is list two 했죠. 그래서 리스트 일하고 리스트 이가 같은 인스턴스인지를 보는 겁니다. 얘는 같은 인스턴스는 아니죠. 그래서 하지만 리스트 일과 리스트 이는 다른 인스턴스입니다 가 출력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결과는 이와 같이 나타납니다. 한번 실습을 통해 살펴볼게요.
자, 리스트 일이 일, 이, 삼, 리스트 이는 일, 이, 삼 동일한 element를 가지는 객체를, 그죠? 참조하고 있지만 이 똑같은 객체는 아니에요. 그래서 리스트 일과 리스트 일이 같으냐? 얘는 당연히 같습니다. 그죠? 근데 만일에 리스트 일이 참조하고 있는 요 인스턴스의 값이 리스트 이가 참조하고 있는 요 인스턴스의 값과 같은지를 보는 거죠. 그죠? 등호 연산자인데 얘는 같잖아요. 그래서 리스트 일, 리스트 이의 데이터 값은 동일하며 가 나오는 거죠. 만일에 여기에 사를 추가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리스트 일과 리스트 이는 참조하고 있는 원소가 다르죠. 그래서 이 경우는 요 두 번째 등호가 거짓이 돼가지고 이 문장 아래쪽 문장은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쵸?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 앞서 살펴보셨던 특수 메소드에 대해서 조금 깊이 살펴볼게요. 자, 이차원 벡터를 표현하는 벡터 투디라고 하는 클래스를 구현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 클래스 인스턴스의 덧셈 뺄셈을 이 더하기 빼기 연산자로 한번 시도해 보는 거죠. 어떻게 될까요? 에러가 납니다. 즉 인스턴스를 위한 덧셈하고 뺄셈 연산이 정의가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덧셈과 뺄셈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underscore underscore add underscore underscore 메소드 하고요. underscore underscore sub underscore underscore 괄호의 특수 메소드를 구현해야만 플러스 마이너스 연산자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벡터 투디가 있고, 그죠? str 있습니다. 자, 벡터 투디 인스턴스를 생성했네요. 그죠? 자, 객체 두 개 생성해가 얘하고 얘를, 얘가 얘를 얘하고 얘가 각각 이 값을 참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더하기를 해보는 거예요. 어떻게 될까요? 에러가 납니다. 뭐라고 뜨냐면은 타입 에러가 떠요. Unsupported operand type for plus. 그러니까 벡터 투디하고 벡터 투디에 대해서 플러스라고 하는 이 연산이 지원되지 않는다라고 뜨는 거죠. 그죠? 이 연산이 지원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때 필요한 게 이겁니다. underscore underscore add 해가지고요. x 성분, 그 다음에 other 벡터의 x 성분, 그 다음에 self의 y 성분, other 벡터의 y 성분을 더해가지고 벡터 투디 객체를 만들어주는 거죠. 얘는 빼주고, 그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underscore underscore add underscore underscore sub 요렇게 두 개를 만들어 놓고 호출할 때는 브이쓰리 equal 브이원 플러스 브이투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요, 얘가 호출되는 거죠. 그래서 브이쓰리에는 삼십, 사십, 이십, 십의 각각의 성분이 더해져 가지고 사십, 육십이 되는 거죠. 그죠? 이와 같이 덧셈 연산을 하게 되면요. underscore, underscore, add, underscore, underscore 메소드 얘가 호출되고요. 뺄셈 연산을 하게 되면요. sub 이 메소드가 호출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연산을 수행하면 이 파이썬의 특수 메소드가 호출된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장 함수 len이라든지 float라든지 int 같은 굉장히 많은 내장 함수들이 있는데 이 내장 함수들은요. underscore underscore len underscore 같은 이런 특수 메소드로 미리 구현을 해둘 수가 있습니다. 만일에 산술 연산 플러스 마이너스를 내가 특수 메소드로 구현하고 싶다. 그러면 이와 같이 해주고 여기에 기능을 짜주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비교 연산을 위한 특수 메소드는 lt, le, ge, 지티와 같은 메소드를 가지고 이 비교 연산을 구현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벡터 투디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었는데요. 그쵸? 예. 자, 벡터 투디, 벡터 투디 객체 두 개 만들어 놓고 두 개의 덧셈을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되죠? 에러가 뜨는 거죠. Unsupported type error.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add하고 sub를 구현해 둡니다. add에서 해주는 일은 셀프의 x 성분과 other vector 요 놈의 x 성분, 그 다음에 셀프의 y 성분과 other vector의 y 성분을 더해주는 거죠. 그죠? 그래가지고 벡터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제 브이원, 브이투는 이전과 같고, 그죠? 브이원, 브이투의 덧셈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요. 이와 같이 덧셈이 이루어지는 거죠. 뺄셈은요, 이와 같이 되는 거죠. 즉, 얘는요, 점, underscore, underscore, add 해가지고 브이투를 해낸 이 결과랑 결론적으로 같은 거죠. 그죠? 즉, 이 특수 메소드인 underscore, underscore, add를 해주게 되면요. 이렇게 해줘도 되고, 또 이렇게 해줘도 되는 겁니다. 굉장히 요긴하게, 그죠? 그리고 직관적으로 프로그래밍 하는데 써먹을 수 있겠죠. 한번 새로운 걸 한번 만들어 볼까요? def 해가지고 underscore underscore negative 해서 음, 얘가 해주는 일은요. 투디 벡터를 리턴해 주는데 셀프의 x 값에다 음수를 취해주고요. self y에다가 음수 값을 취해주는, 그죠? 각각의 성분에다가 음수를 취해주는 이 벡터를 리턴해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한번 호출해 보는 거죠. print 마이너스 브이원 equal 해놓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브이원 이렇게 해주게 되면요. 이 연산이 이 특수 메소드인 underscore underscore neg를 호출해 주는 거죠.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이와 같이 x 성분, y 성분에 각각 음수값이 들어가 있는, 그죠? 그런 벡터를 만들어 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장에서는요, 인스턴스의 연산자와 특수 메소드에 대해서 깊이 한번 다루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